빠꾸. 네, 안녕하세요. 빠꾸대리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오일 여섯 시 사십육 분이고요. 어, 오늘도 고잔 홈플러스로 나왔습니다. 음, 오늘 좀 일찍 나왔죠. 오늘 좀 일찍, 일찍 나와서 음, 저녁도 먹고, 오늘 한 끼도 안 먹어갖고 저녁도 먹고 지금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토요일하고 일요일하고 월요일, 일요일은 원래 쉬는 날이고 제가 항상 토요일하고 월요일 어제 이제 비가 와서 쉬었죠. 어, 월요일날 비가 안 왔으면 월요일날 출근을 했을 텐데 월요일날 제가 출근하는 시간까지도 비가 와서 바닥 상태가 좋지 않아서 음, 쉬었습니다. 제가 타는 장비가 이 뒤에 바퀴가 타이탄 모델이 뒤에 통타이어라서 마모도 많이 됐고 브레이크 잡으면은 저 헛바퀴가 돌기 때문에 음, 바닥이 젖어 있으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저게. 그래서 그냥 월요일까지 쉬고 오늘 화요일부터 나와서 열심히 타려고 어제까지 간만에 한 삼 일 쉰 것 같습니다. 삼 일 이렇게 길게 쉬어본 적이 없는데 간만에 삼 일 쉬고 오늘 출근했습니다. 음, 오늘 어저께 출근을 못해서 점수를 많이 못 쌓아놔서, 못 쌓아놓은 게 아니라 뭐 아예 못했죠. 음, 오늘 조금 점수를 한 두세 개 정도 타고 그, 그 다음부터 조금 나가는 걸로 해서 뭐 처음부터 뭐 화성 쪽으로 내려가는 콜이 있으면 바로 수행하고요. 그런 거 아닌 이상은 음, 뭐 어디 수원이나 이런 쪽으로 나가는 건 제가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관내 위주로 한 두세 개 타고 그 다음부터 쭉쭉 나가는 걸로 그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해서 좋은 콜 많이 잡고 오늘도 좋은 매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빠꾸. 네, 그랜저 메시지 왔네요. 어, 고잔 신도시에서 대기하다가 거의 한 시간 넘게 쏜 것 같습니다. 뭐 콜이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음, 그나마 제일 갈만한 게 어, 단가 괜찮았던 게 수원 파장동인데 파장동 너무 오지라서 제가 가고 싶지 않아서 뺐고요. 그 위에는 뭐 시흥 능곡 가는 콜만 떠가지고 능곡도 제가 별로 좋아하는 지역이 아니라서 걸었는데 어우 좀 오래 걸렸습니다. 고잔 신도시 요즘에 갑자기 스타트가 조금 안 되네요. 어, 좀 내일 고민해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아, 일단은 지금 월피동 가는 거 저기 광덕시장 쪽인 것 같은데 마스터큐브 여기 아마 제가 투루카 반납하는 거길 거예요. 아, 이동하겠습니다.
빠꾸 월피동 도착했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요 콜은 다른 기사분이 한번 잡았다가 뱉, 뱉으신 건데 저도 사실 잡을까 말까 고민했어요. 왜냐면 광덕시장 쪽이 좋은 지역은 아니어가지고. 근데 아홉 시 전에 이러다가 못할 것 같아서 하나라도 빨리 타야 될 것 같아서 저도 수락했습니다. 네. 저번에 앞전에 제가 한번 모셔다 드렸던 분이신데 그때 모셔다 드릴 때는 결혼 당일이셨는데 결혼 반지를 잃어버리셨다고 그때 하셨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오늘 여쭤보니까 반지를 찾으셨다고 하시네요. <laughs> 어, 일단은 광덕시장 쪽에서 한번 살짝 대기해 보고요. 어, 콜이 나오는 지역은 아니긴 한데 이쪽에 뭐 신항운동장하고 이쪽에서도 가끔 가다가 이렇게 땡겨오는 경우가 있어서 어, 여기서 잠깐 대기해보고 없으면은 저희 다농마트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잠깐 대기하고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빠꾸. 아까 지금 <laughs> 광덕시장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콜이 안 나와서 지금 다농으로 이동하니까 바로 또 다시 저쪽에서 콜 주네요. 이거 이동하겠습니다. 빠꾸. 상록구 도착했습니다. 경유가 하나 있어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한 삼천 원 정도 올라갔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경유가 이게 뭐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건 아니었는데 삼천 원 올라갔네요. 어, 왔어? 여기 동생이 와갖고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빠꾸. 네, 아까 전에 본오동 도착지에서 안산 동생이 넘어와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 병천순대 사거리 쪽으로 같이 넘어와가지고 같이 커피 한 잔 하고 담배 하나 폈는데 바로 들어와가지고 광명 일직동 이동하겠습니다. 광명역 바로 앞에 먹자골목이라 <clears throat> 콜 바로 연계되니까 뭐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빠꾸. 네, 광명 일직동 도착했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아, 고객님이 또 그냥 짐만 내리고 <clears throat> 안양 박달동 가도 되냐고 물어보셔가지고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행분이 그냥 끌고 가라고 뭘 또 대리를 또 하냐고. <laughs> 아니, 아니 대리기사가 앞에 앉아있는데도 대놓고 음주운전을 하시겠다고. <laughs> 뭐 저야 뭐, 뭐 음주운전 하지 마시라고 <laughs> 괜찮으시겠냐고 말씀은 드리긴 했는데 그냥 끌고 가겠다고 하시네요. 뭐, 음, 지금 일직동 들어왔으니까 일직동, 어, 기사님들 많네요. 하, 어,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고, 네, 일직동 넘어와서 콜 몇 개 많이 봤는데 뭐 단가들이 <laughs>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갖고 거르고 거르고 거르다가 음, 남양 가는 거 꽂혔길래 요건 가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오, 네, 남양 도착했습니다. 금방 왔죠? 한 십오, 이십 분, 이십오 분 걸렸나요? 단가가 엄청 좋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좀 오지라서 단가가 좋은 건가요? 특이하네요. 남양시장 쪽으로 나가면서 라이딩 좀 해야 됩니다. 이쪽으로 나가면서 없으면은 뭐 화성시청까지 가는 걸로 이동하겠습니다. 빠꾸. 네, 남양 아까 시, 시장 쪽에서 대기하다가 음, <clears throat> 콜 안 나와서 화성시청으로 넘어왔는데 화성 마도면 쌍송리 가는 거 잡았습니다. 뭐 운행시간 한 팔 분밖에 안 걸리는데 음, 오진데 그냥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이거 점수도 채워야 될 겸 음, 후딱 갔다 오겠습니다. 막 빠꾸. 네, 오다가 그 서희 사 차 앞쪽에 경유 한번 있어가지고 오천 원 올라갔네요. <clears throat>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아, 마도 산업단지 나갈 수 있나요? <laughs> 괜히 왔나요? 운행 시간이 얼마 안 걸려서 들어오긴 했는데, 아, 일단은 프로그램 다 켜서 어, 탈출로만 보고요. 정 안 되면은 뭐 라이딩해서 나가겠습니다. 빠꾸. 네, 아까 전에 그 마도 쌍송리에서 콜이 뭐 당연히 <laughs> 안 나, 안 나와서 화성시청으로 라이딩 했었고요. 음, 화성시청에서 와, 대리기사님들이 한 사십오 명 정도가 죽어 있습니다, 거기서. 와, 그래서 그냥 뭐라도 튀어나오면 그냥 잡고 나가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디렉다 일단 눌러, 눌렀는데 <laughs> 평택 청북읍 왔습니다.
아, 여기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음. 일단은 고객님이 아까 바로 앞에 계셔갖고 영상 촬영을 못 해가지고 음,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청북은 쉽-, 쉽지 않죠. 이 시간에 내려오면 또 화요일이고. 하, 일단은 나가서 프로그램 다 켜서 <laughs> 여기서도 어떻게든 제가 탈출하는 걸로 내려가든 올라가든 튀어나오면 무조건 잡고 나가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빠꾸. 와, 세폭 오집니다. 안중으로 라이딩 하려고 했었는데 케어플러스가 하나 땡겨줬습니다. 와, 근데 또 경유지가 이게 역경유네요. 이게 비봉을 갔다가 남양을 다시 돌아와야 되는 거라 단가가 괜찮네요. 그래서, 그래서 단가가 괜찮은 건지. 와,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빠꾸. 네, 청북읍에서 <clears throat> 남양 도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와, <clears throat> 세폭이 진짜 좋았네요. <clears throat> 왜냐면은 아까 청북에서 안중으로 라이딩해서 나가시는 기사님들이 제가 세 명이나 봤거든요. 맵으로 보니까. 저도 <laughs> 거기에 합류를 해야 되는 상황 같았는데 콜마너로 뭐 주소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팝업창 뜨길래 영 점 일 킬로미터 백 미터 안에 있길래 일단 누르고 왔는데, 와, 다행히 또 다시 남양으로 왔네요. 뭐 남양 지금 나가면은 솔직히 쉽지 않은데 그래도 청북읍에 있는 것보단 백 배 낫죠. 와, 케어플러스가 또 하나 해주네요. 진짜 케어플러스 이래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로. 아, 일단 박스로 나가서 이동하겠습니다. 빠꾸. 네, 화성시청 쪽 먹자 다시 넘어와서 대기하고 있다가 와우리 가는 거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와우리라도 가야죠 지금. 여기 화성시청 끝났습니다. <laughs> 빨리 뭐 와우리 가도 솔직히 힘들겠지만 또 와우리 제가 또 좋아하는 곳이라 안 갈 수가 없어서 요거 이동하겠습니다. 빠꾸. 와우리 도착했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이제 제가 와우리 오면 항상 그 대기하는 장소가 여기 이제 일 인 감자탕 여기 공영주차장 이쪽으로 많이 갑니다. 와우곱창 쪽으로. 이쪽으로 살살 이동해 보고요. 음, 삼 일 동안 쉬어가지고 솔직히 약간 출근할 때 약간 불안했어요. 콜이 좀 잘 받쳐줄까 하고 걱정했었는데, 어, 확실히 이천 점을 넘겨갖고 마감을 한 게 그게 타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까 전에 남양에서도 기사님들 한 사십오 명 정도 계셨는데 거기서도 뭐 저보다 더 먼저 뜨신 분도 분명히 계셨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저는 제가 제일 빨리 뜬 것 같거든요, 느낌에는. 그래갖고 그걸 잡고 나간 것도 컸고, 좀 전에서도 남양에서도 <clears throat> 편의점 앞에 기사님들 한 열 명 이상 계셨는데 거기서도 제가 먼저 잡고 나오고 <clears throat> 하는 거 보니까 확실히 콜이 잘 받습니다. 확실히. 아, 이제는 시간이 늦어서 와우리에서 기도 메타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laughs> 좀 안산으로 이제 좀 복귀하고 싶은데 봐가지고 정 없으면은 트루카 있나 체크하고, 콜 안 나오면은 뭐 트루카 타고 들어오면 뭐 복귀하는 걸로 하고요. 음, 일단 와우곱창 앞에 가갖고 공영주차장 쪽에서 조금 프로그램 다 켜서 이제는 <clears throat> 좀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빠꾸 <laughs> 와우리에서 와, 호매실동 쪽에서 출발지인데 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어, 잡았습니다. 그냥 고객님한테 양해 좀 구하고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말씀드렸는데 기다려 주겠다고 하시네요. 빨리 이동해서 복귀하겠습니다. 빠꾸. 네, 선부동 도착했습니다. 아, 저 영상 녹화를 못 누르고 <clears throat> 완료를 쳐버렸네요. 아, 그래도 고객님이 고맙다고 젊으신 분인데 육천 원 팁을 주셨네요. 아, 근데 아까 전에 봉담 와우리에서, 어, 호매실동 바닥에 떨어져 있었던 건데, 아, 이런 거 <laughs> 두 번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라이딩 하면서도 너무 위험했고, 다행히 고객님이 아파트 단지 콜이다 보니까 천천히 오시라고 제가 기사님 도착하면은 나가겠다고 하셔가지고 부담은 덜 되긴 했는데 가면서 그래도 너무 늦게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갖고 십 킬로미터 라이딩을 넘게 하는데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한 번도 안 쉬고 빨리 달렸는데도 제가 킥보드가 이게 그렇게 좋은 킥보드가 아니어서, 아, 근데 십 킬로미터 지방에서, 음, 저번에 한번 예산에서 홍성 한번 라이딩 했죠. 한번 삽교에서. 와, 그때도 진짜 힘들었는데, 와, 십 킬로미터 라이딩 진짜 이게 집에 복귀하는 십 킬로미터랑 출발지 십 킬로미터랑 와, 이 체감이 너무 다릅니다 이거. 아, 너무 위험한 것 같고 다음부터는 이런 콜은 잡지 않겠습니다. <laughs> 지방에서 어쩔 수 없이 잡는 상황 아니면은 아, 너무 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부터는 이런 거는 수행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밤 되니까 많이 춥습니다. 어, 오늘 뭐 카카오 십팔만 구천 원 경유 두 번 있었고, 경유 버튼 누르고 갔죠. 그리고 아까 콜마너로 오만 오천 원짜리 하나 타고 해서 팁이랑 해서 오늘 순수익으로 한 이십사만 원 정도 찍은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스타트가 너무 느려가지고 고잔 신도시에서 스타트가 갑자기 이렇게 안 되죠? <laughs> 이상하네요. 원래 고잔 신도시에 있으면은 스타트가 아무리 못해도 일곱 시 반에는 되는데 오늘 스타트가 여덟 시 넘어서 시작을 했죠. 근데 물론 그 전에 콜이 있었는데 제가 좀 고른 것도 있긴 해, 했어가지고 그래서 좀 스타트가 느렸나 싶기도 한데, 음, 내일은 고잔 신도시에서 출발 안 하고 어, 가는 길이 조금 어렵다고 하더라도 화정동으로 가겠습니다. 화정동으로 가서 항상 고잔 신도시에서 도착해서 대기하면서 보는데 화정동에 계속 바닥이 엄청 많이 떨어집니다. <laughs> 화정동이 삼부동 여기 팔달교 여기 안쪽이에요. 이쪽에 이쪽에 특히 뭐 이제 이런 사랑방에서도 많이 나오고 건너편에 카페일 이쪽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내일 한번 화정동에서 한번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아, 많이 춥네요. 이제 집까지 라이딩해서 복귀하고요. 집에 삼부동이랑 집이랑 금방이니까 라이딩해서 복귀하겠습니다. 밤에는 날씨가 많이 추워서 일교차가 심하니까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음, 빠꾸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출근하신 기사님도 고생 많으셨고요. 빠꾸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